요즘 뉴스를 보면 금값이 역대 최고가를 기록했다는 말이 자주 들립니다. 놀랍다는 생각이 들다가도 한편으로는 이런 걱정이 밀려옵니다. 이제 너무 늦은 거 아닐까, 지금 들어가면 손해보는 거 아닐까 하는 마음 말입니다. 특히 인생의 후반전을 준비하는 오십 대 이후 세대에게 이런 뉴스는 더욱 복잡하게 다가옵니다. 젊을 때처럼 과감하게 투자할 수도 없고 이제는 지켜야 할 자산이 더 많아진 나이이기 때문입니다. 퇴직금이나 평생 모은 노후 자금을 한번 잘못 굴리면 회복이 어렵다는 걸 너무 잘 알고 계시죠. 그래서 금이 올랐다는 소식을 들으면 마음이 흔들리면서도 두려운 게 솔직한 심정일 겁니다. 하지만 오늘은 그 두려움을 잠시 내려놓고 지금이 오히려 시작일 수 있다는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서울에 사는 박 선생님은 몇 해 전 퇴직 후 안정적인 삶을 위해 돈을 전부 은행에만 넣어두셨습니다. 주식은 위험하다고 생각했고 금은 이미 비싸다며 관심조차 두지 않으셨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자 물가는 빠르게 오르고 예금 이자는 그 속도를 따라가지 못했습니다. 예금이 줄지는 않았지만 실질적인 구매력은 조금씩 떨어지고 있었습니다. 박 선생님은 나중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때 금을 조금이라도 사둘 걸 하는 후회가 남는다고요. 금이 단순한 투자 대상이 아니라 위기 속에서 자산을 지켜주는 방패라는 걸 뒤늦게 깨달으신 겁니다. 반면 부산에 사는 김씨 부부는 조금 다른 길을 걸었습니다. 두 분은 매달 일정 금액을 금통장에 넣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주변에서 다들 말렸습니다. 예금 이자가 더 높다며 왜 굳이 금을 사느냐는 반응이 많았죠. 하지만 시간이 지나며 상황은 달라졌습니다. 물가가 오르고 세계 경제가 흔들리자 금값은 가파르게 상승했습니다. 매달 꾸준히 나눠서 모은 금이 생각보다 큰 힘을 발휘했습니다. 큰 돈을 한 번에 넣지 않았지만 꾸준히 모은 결과가 노후 자산의 한 축이 되어 주었습니다. 김씨 부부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금은 욕심내지 않고 천천히 모을 때 진가가 드러난다고요. 이 이야기는 많은 분께 중요한 힌트를 줍니다. 또 다른 분은 경기도에 사는 이모 씨입니다. 이분은 금이 너무 비싸 보여서 대신 은을 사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금의 대체제로 가볍게 생각했지만 시간이 지나자 은값은 금보다 더 빠르게 올랐습니다. 전기차, 반도체, 태양광 산업이 성장하면서 은이 산업용 금속으로 주목받게 된 덕분이었죠. 이모 씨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사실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금 대신 은을 산 건데 그게 결과적으로 가장 잘한 선택이었다고요. 이 사례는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남깁니다. 꼭 금이 아니더라도 세상을 넓게 보고 분산의 시선을 가지면 더 큰 가능성을 얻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 세 사람의 이야기는 모두 한 가지 사실로 이어집니다.
금과 같은 안전자산은 단순히 싸면 사고 비싸면 파는 대상이 아니라 불확실한 세상 속에서 내 삶을 지켜주는 도구라는 것입니다. 금값의 오르내림을 예측하는 것은 불가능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건 있습니다. 세상이 불안할수록, 화폐의 가치가 흔들릴수록 금은 다시 주목받는다는 점입니다. 세계 각국의 중앙은행들이 여전히 금을 꾸준히 사들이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달러 중심의 금융 질서가 흔들릴 때마다 금은 그 공백을 메우며 새로운 기준이 되어왔습니다. 그렇다면 지금처럼 금값이 이미 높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로 한 번에 큰 돈을 넣지 말고 나눠서 사는 것이 좋습니다. 금은 오르내림이 심하기 때문에 매달 일정한 금액으로 꾸준히 매수하면 평균 단가가 낮아집니다. 이렇게 하면 부담도 줄고 심리적으로도 안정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 방식은 특히 퇴직자나 은퇴 세대에게 유리합니다. 당장 큰 수익을 노리는 것이 아니라 자산의 일부를 안전하게 보호하는 목적이라면 이만한 방법이 없습니다. 둘째로는 전체 자산의 일부만 금에 두는 것입니다. 모든 돈을 금에 묶어두면 오히려 위험해질 수 있습니다. 생활비, 비상금, 연금, 주식 등 다양한 자산을 균형 있게 구성해야 합니다. 전문가들은 자산의 균형이 잘 맞을수록 위기 상황에서도 흔들림이 적다고 말합니다. 결국 금은 중심을 잡아주는 역할을 해야지 전부를 대체하는 자산은 아니라는 뜻입니다. 셋째로는 자신의 성향에 맞는 투자 방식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직접 금을 사서 보관하는 것이 불안하다면 이티에프나 금통장을 활용하는 것도 좋습니다. 증권 계좌를 통해 금 가격에 연동되는 상품을 조금씩 사모을 수도 있고 한국거래소에서 운영하는 케이알엑스 금시장을 이용하면 세금 혜택도 받을 수 있습니다. 어떤 방법이든 중요한 것은 꾸준히 유지할 수 있느냐입니다. 넷째로는 세금과 수수료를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금은 안전하다고만 생각하기 쉽지만 구매 시 부가세나 매도 시 양도세가 붙을 수도 있습니다. 이런 비용을 모르고 시작하면 수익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케이알엑스 금시장은 일정 조건에서 세금이 면제되므로 장기적인 관점에서 보면 유리한 선택이 될 수도 있습니다. 결국 투자의 기본은 비용을 아는 것에서 출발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원칙을 정하고 흔들리지 않는 마음가짐이 필요합니다. 뉴스에서 금값이 폭등했다고 하면 사고 싶어지고 떨어졌다고 하면 불안해서 팔고 싶어지는 게 사람 마음입니다. 하지만 이런 감정에 휘둘리면 결국 손해로 이어집니다. 처음부터 내 기준을 세워두세요. 매달 얼마를 어떤 비율로, 어떤 방식으로 살 것인지 정하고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원칙을 끝까지 지켜낸 사람만이 결국 웃게 됩니다. 지금 금값이 최고점이라 불릴 만큼 올랐지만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이라고요. 이 말은 단순히 투자를 부추기려는 말이 아닙니다. 세계가 불안할수록 금은 중심에서 다시 빛났다는 사실이 이미 여러 번 증명되었습니다. 외환위기, 금융위기, 코로나 시기마다 금은 사람들에게 안정과 위로를 주었습니다. 노후의 자산을 지킨다는 건 단순히 돈을 버는 일이 아닙니다. 내 삶의 평온을 지키는 일입니다. 금은 그 평온을 위한 하나의 도구일 뿐입니다. 많은 분들이 금값이 최고점을 찍었다는 뉴스를 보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제는 끝난 거 아니냐고요. 하지만 전문가들은 오히려 지금부터가 시작이라고 말합니다. 그 이유는 단순히 금값이 오를 것이라는 기대 때문이 아닙니다. 금의 본질적인 가치, 그리고 지금 세계 경제의 구조적 변화를 함께 보면 그 이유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금은 단순히 가격이 오르는 자산이 아니라 세상이 불안할수록 강해지는 자산입니다. 지금의 세계는 인플레이션, 금리 불안, 지정학적 갈등, 달러 가치 하락 등 수많은 위험이 겹쳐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환경에서 금은 다시 한번 중심에 서게 됩니다. 전문가들은 금을 바라보는 관점을 바꿔야 한다고 조언합니다. 금은 수익을 얻기 위한 공격형 자산이 아니라 손실을 막아주는 방어형 자산입니다. 주식이 떨어질 때, 환율이 불안정할 때, 금은 그 손실을 완화하는 역할을 합니다. 즉, 금은 돈을 버는 수단이 아니라 잃지 않기 위한 보험이라는 개념으로 접근해야 합니다. 이 관점이 정립되면 흔들림이 줄어듭니다. 주식이 오를 때 금이 상대적으로 덜 오르더라도 불안하지 않고, 반대로 위기가 닥쳤을 때 금이 제 역할을 하며 포트폴리오를 안정시켜줍니다. 그렇다면 실제로 금을 어떻게 보유하고 관리해야 할까요? 첫 번째 전략은 생활자금과 투자자금을 철저히 분리하는 것입니다. 금 투자는 짧은 시간에 결과가 드러나는 자산이 아닙니다. 그래서 생활비와 섞여 있으면 금값이 조금만 떨어져도 불안해지고 팔고 싶은 마음이 생깁니다. 금은 단기적인 수익보다 장기적인 안정이 목적이므로 투자용 자금을 별도로 분리해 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음의 여유가 있어야 시간이 만들어주는 복리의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전략은 정기적 분할 매수입니다. 금은 지금이 비싸 보이더라도 꾸준히 나눠서 사는 것이 좋습니다. 매달 일정 금액으로 금을 사면 평균 단가가 안정적으로 맞춰집니다. 오를 때는 덜 사고 내릴 때는 더 사게 되어 결과적으로 효율적인 매수 구조가 만들어집니다. 이를 정액분할 매수라고 부릅니다.
이 방식은 퇴직자나 은퇴자에게 가장 이상적인 투자법입니다. 한 번에 큰 돈을 넣는 불안도 없고 꾸준히 모으는 습관이 안정감을 줍니다. 세 번째 전략은 은과의 분산 보유입니다. 많은 분들이 금만 바라보지만 최근 산업 구조를 보면 은이 점점 더 주목받고 있습니다. 전기차, 반도체, 태양광 산업 등에서 은의 수요가 빠르게 늘고 있습니다. 은은 금보다 변동성이 크지만 상승기에 더 빠르게 오르는 특징이 있습니다. 금은 지키는 자산, 은은 성장하는 자산이라 할 수 있습니다. 두 자산을 함께 보유하면 안정성과 수익성을 동시에 확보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전략은 투자 방식의 다양화입니다. 실물 금을 직접 사서 보유하는 것도 좋지만 금 이티에프나 케이알엑스 금시장, 금통장 등 여러 방식을 활용하면 유동성과 접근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티에프는 주식처럼 손쉽게 사고 팔 수 있고 금통장은 소액으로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케이알엑스 금시장은 세금이 면제되는 장점이 있으며 실물 인출도 가능합니다. 보관에 불안이 있는 분들은 이티에프를, 실물의 확실함을 원하는 분들은 거래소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중요한 것은 내 성향에 맞는 방식을 택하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 전략은 비용 구조를 반드시 확인하는 것입니다. 금은 안전하다는 인식 때문에 수수료나 세금 구조를 간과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금을 구입할 때 부가세가 붙고 매도 시 양도세가 부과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반면 케이알엑스 금시장은 일정 조건에서 세금이 면제됩니다. 수수료 구조를 모른 채 투자하면 예상보다 수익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작은 비용 차이가 장기적으로는 큰 차이를 만듭니다. 여섯 번째 전략은 목표를 수익률이 아닌 보존율로 세우는 것입니다. 금은 단기간에 돈을 불려주는 자산이 아닙니다. 물가가 오르고 화폐 가치가 떨어질 때 자산의 가치를 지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러므로 금 투자에서 중요한 것은 몇 퍼센트를 벌었느냐가 아니라 경제 위기 때 내 자산이 얼마나 안정적으로 유지되었느냐입니다. 이 사고방식이 바뀌면 금값의 오르내림에 휘둘리지 않습니다. 일곱 번째 전략은 자신만의 원칙을 세우는 것입니다. 매달 얼마를 어떤 방식으로 살지, 언제까지 유지할지를 정하고 그 원칙을 지켜야 합니다. 뉴스나 주변의 말에 흔들리면 결국 손해를 보게 됩니다. 금은 심리적인 자산이기도 합니다. 마음이 불안할 때 금의 가치는 오히려 더 커집니다. 따라서 투자를 할 때는 마음의 안정까지 고려해야 합니다. 금은 단순히 반짝이는 금속이 아니라 불안한 시대를 견디게 하는 심리적 방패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점은 금의 미래 수요가 여전히 증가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세계 각국의 중앙은행들은 지금도 꾸준히 금을 매입하고 있습니다. 화폐의 신뢰가 흔들릴 때 마지막으로 믿을 수 있는 자산이 금이기 때문입니다. 특히 신흥국들은 외환 보유액 중 금 비중을 점점 늘리고 있습니다. 이는 단기적 유행이 아니라 구조적 변화입니다. 달러 중심의 금융 질서가 흔들릴수록 금은 대체 가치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런 글로벌 흐름은 장기적으로 금의 수요를 안정적으로 지탱해줍니다. 마지막으로 금 투자의 핵심은 조급하지 않는 마음입니다. 주식처럼 빠르게 오르내리지 않기 때문에 금을 가지고 있으면 답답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느림이 바로 안정의 증거입니다. 매일 들여다보지 않아도 되는 자산, 그것이 노후에 필요한 자산입니다. 조용히 가치를 지켜주는 자산이 바로 금입니다. 꾸준히 지켜보며 기다릴 수 있는 여유, 그것이 진짜 부자의 태도입니다. 지금의 금값 상승은 단순한 일시적 현상이 아닙니다. 세계 경제의 구조적인 변화가 만들어낸 결과입니다. 인플레이션, 지정학적 리스크, 금융 불안이 이어지는 한 금은 여전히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그러나 금은 수익을 위한 수단이 아니라 마음의 평화를 위한 선택이라는 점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조금씩 꾸준히 원칙 있게 쌓아가는 습관이 결국 당신의 노후를 단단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금투자 너무 늦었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지금부터라도 천천히 시작해 보시겠습니까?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과 경험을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한마디가 다른 시청자에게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노후 자산과 삶의 균형을 지키는 현실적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